채웠습니다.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의 팔백 미터 금요경마 제주 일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 선두 바깥쪽 팔 번 백두평정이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. 이 위권 바깥쪽 칠 번 신돌풍과 안쪽 일 번 명성불패, 이 번 캡틴 미소가 맞서면서 팔 번, 일 번, 이 번 그들을 육 번 네온비치 중위권에서 안쪽 삼 번 삼다킹을 견제해 들어옵니다. 삼 코너 곡선 바깥쪽 팔 번 백두평정 이마신차 먼저 앞서 있습니다. 안쪽 일 번 명성불패와 대각선 위쪽에서 이 번 캡틴 미소가 근석의 이 위권 머리차 접전 펼치고 있고 팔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, 육 번, 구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데뷔전 준우승을 기록했던 팔 번 백두평정과 바깥쪽 이 번 캡틴 미소, 안쪽에서는 일 번 명성불패가 삼 위권 밀린 가운데 다시 한번 사 위권 육 번 네온빛과 그 안쪽 삼 번 삼다킹이 격차를 서서히 좁혀나가고 있습니다. 선두는 팔 번 백두평정 삼마신차, 안쪽 일 번 명성불패, 신마인 일 번 명성불패와 이 번 캡틴 미소가 근석에 쳐져 있고 선두는 팔 번 백두평정이 굳히기에 나섭니다. 김준혁의 팔 번 백두평정이 단독 선두에 이 위권 두 마리만 바깥쪽 이 번 캡틴 미소, 팔 번 백두평정과 팔 번, 이 번, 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지난 경주 육 등급 팔백 미터 데뷔전에서 김준호 기수와 준우승을 기록하면서 이번 경주 역시 많은 기대를 모았습니다. 구조 강태종 조교사의 관리를 받고 있는 삼 세 거세마 팔 번 백두평정이 직선주로에서 돋보이는 활약을 펼치면서 큰 격차로 앞서 나왔고 이 위권에서 두 마리 말 이 번 캡틴 미소 그리고 일 번 명성불패가 맞섰던 상황이었습니다. 선두말의 주파 기록은 일 분 공사 초 육의 기록.